안녕하세요. 신현걸 교수입니다. 십팔 장 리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두 번째 시간에서 다루었던 주요 내용은 리스 부채를 리스 개시일에 최초 측정을 하는데 대변 리스 부채 얼마로 측정하느냐를 배웠죠. 여기에 들어가는 금액은 리스 개시일이 있을 겁니다. 리스 개시일 현재 미래에 리스 이용자가 부담하게 될 리스료, 요거를 현재 가치로 측정하라고 그랬죠. 그 리스료에는 모두 다섯 가지가 있었어요. 고정 리스료, 변동 리스료, 잔존가치 보증에 따라서 지급이 예상되는 금액, 뭐 매수 선택권이 행사될 것이 거의 확실할 때 그 매수 선택권 행사가액, 종료 선택권 행사가 거의 확실할 때 물어주는 위약금, 이런 것들을 리스 부채로 최초 인식을 했죠. 이번 세 번째 시간에서는 리스 부채 상대 계정인 사용권 자산의 최초 측정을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리스 개시일에 원가로 측정하래요. 이때 원가, 여기에는 무엇이 들어가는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할 때 단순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리스 부채를 예를 들어 최초 측정 백으로 했어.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사용권 자산도 리스 부채와 동일한 금액으로 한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나서 이거가 조금 변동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원가 구성 항목은 모두 네 가지고요. 요 이, 삼, 사가 추가로 이번 시간에 설명할 내용입니다. 일단 리스 부채 최초 측정 금액, 최초 측정이 요 금액으로 되고요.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리스 개시일 또는 그 전에 지급한 리스료 혹은 받은 인센티브. 예를 들어서 리스료를 후급 조건이라고 할 때 리스 부채 계산할 때는 예를 들어 사 년짜리야. 그러면은 리스료가 매년 말 지급해서 요거를 현재 가치로 측정을 했는데요. 선지급도 있을 거 아니에요. 대부분의 실무에서의 리스는 먼저 지급하는 거죠. 월세를 나중에 지급하는 게 어디 있어요. 월초나 연초에 지급하는 거죠. 이렇게 지급을 할 때 리스 개시일 현재 나중에 지급할 금액은 리스 부채에는 요 세 개가 들어가죠. 지금 리스 개시일에 선급한 금액은 바로 차변의 사용권 자산, 대변의 현금 이렇게 들어가야 될 항목이에요. 리스 개시일 또는 그 전에 지급한 리스료, 즉 선급 리스료 개념이고요. 만약에 일부 깎아줬어. 그러면은 현금 받으면서 사용권 자산을 일부 감소시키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리스 부채와는 상관없고요. 리스 이용자가 부담하는 리스 개설 직접 원가, 즉 리스 계약을 체결하면서 발생했던 불가피한 원가도 전부 사용권 자산에 취득을 합니다. 이게 십이 장 계약 체결 증분 원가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한편 리스 기초자산의 원상 복구에 소요될 원가 추정치 사 장 유형자산에서 복구 충당부채 인식한 것이 있었죠. 뭐 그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대변의 복구 충당부채, 차변의 사용권 자산. 그래서 이 번, 삼 번, 사 번은 리스 부채와 상관없이 별도로 인식하는 금액이고요. 특히나 선지급 조건의 경우에 리스 부채에는 절대 들어가지 않고 사용권 자산에만 들어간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자, 최초 측정 계속 이야기를 해볼게요. 좀 더 구체적으로 리스 개시일 또는 그 전에 지급한 리스료 또는 받은 리스 인센티브는 사용권 자산에 더하거나 빼는 겁니다. 리스 개시일 또는 그 전에 지급한 리스료는 절대로 최초 측정, 리스 부채의 최초 측정에 포함되지는 않아요. 리스 부채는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리스 개시일 현재 지급할 리스료라고 했잖아요. 미래에 지급할 리스료의 현재 가치가 리스 부채이기 때문에 이미 지급한 리스료는 리스 부채에 들어갈 리가 없죠. 사용권 자산 취득 과정에서 부담한 금액입니다. 따라서 사용권 자산 최초 측정에 포함하라는 것이고요. 인센티브를 미리 받았어. 리스 개시일이나 그 전에. 그러면은 사용권 자산 인식 금액에서 빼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리스 이용자가 리스 기간 오 년 그리고 리스료를 매년 천씩 초에 지급하는 선급 조건의 경우에 어떻게 리스 개시일에 회계 처리를 하느냐. 먼저 천 원의 선지급 일 회분을 줬잖아요. 그러니까 현금 대 요건 사용권 자산입니다. 이, 삼, 사, 오 회 리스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현재 가치로 측정하여 리스 부채, 사용권 자산 이렇게 인식을 한다는 거예요. 한편 리스 개설 직접원가, 좀 전에 이야기한 대로 체결을 안 했더라면 부담하지 않았을 증분원가를 이야기하는데요. 리스 개시일 전에 만약에 리스 개설 직접원가를 지급했다면은 현금, 리스 개설 직접원가 마치 선급금 형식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개시일에 사용권 자산 리스 부채 인식을 하면서 이 리스 개설 직접원가를 죽이고 사용권 자산에다가 포함시키면 되겠습니다. 원상복구에 소요될 원가 추정치 익숙할 거예요. 유형자산에서 했으니까 리스 부채 사용권 자산 일단 인식을 하고요. 원상회복 의무를 부담을 해. 그러면은 미래 지출할 원상회복 원가의 현재 가치만큼 복구 충당부채 사용권 자산 이렇게 회계 처리하죠. 이럴 수도 있어요. 기초자산을 이용자의 어떤 니즈에 맞게끔 추가적으로 보강건설을 한다든지 아니면 설계를 좀 바꿔. 이럴 때 요거와 관련되는 리스 이용자가 부담한 원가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는 리스 개설 직접 원가가 아니죠. 이건 별도의 어떤 자산인식을 할 수 있는 별도의 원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스 기준서 천백십육 호를 적용하지 않고요. 적용할 수 있는 다른 기준서를 적용하래요. 예를 들면 천십육 호 유형자산을 적용한다면 별도의 자산, 예를 들면은 리스 개량 자산 등으로 하여 사용권 자산이나 리스 부채로 인식하는 것은 아니에요.
문제 하나 풀어볼까요? 자, 예제 이 번인데요. 사용권 자산 리스 부채 최초 측정입니다. 갑회사는 일 년 초에 다음과 같은 조건으로 리스 계약을 체결을 하고 기기장치를 리스했대요. 리스 기간은 일 년도 초부터 오 년도 말까지. 한편 리스료는 연 십만씩 지급인데 여기 보면 이게 선지급인지 후지급인지는 아직 안 나왔어요. 한편 이 지급할 리스료를 디스카운트 해야 되는데 할인율은 제공자의 내재이자율이 일 순위입니다. 그런데 모르겠대. 그러면 하는 수 없이 이용자의 증분차입 이자율을 써야 되는데 연 오 퍼센트입니다. 물음은 리스료를 매년 십이월 말에 지급하는 경우와 매년 일월 일일에 지급하는 경우로 구분해서 리스 부채 최초 측정 금액을 계산해보자라는 겁니다. 매년 십이월 말에 지급하는 경우로 하면 일, 이, 삼, 사, 오 해서 일 회 리스료, 이, 삼, 사, 오 회 리스료를 쭉 지급하는데 요때 얼마냐? 즉 십만 원에 현가계수를 곱하는데요. 모두 다섯 번이죠. 기간 오, 오 퍼센트에 연금현가계수를 곱하면은 사삼이 구사팔이 리스 부채입니다. 같은 금액으로 사용권 자산을 인식하면 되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 고정 리스료를 연초 지급이라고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은 일, 이, 삼, 사, 오 회 이렇게 선지급 아닙니까? 리스 개시일 이후에 지급할 리스료는 요 이, 삼, 사, 오 네 번이죠. 요 놈은 바로 리스 개시일에 지급했기 때문에 현금 사용권 자산 요렇게 하고 끝나는 거예요. 이, 삼, 사, 오 네 번의 리스료의 현재 가치, 즉 십만 원의 기간 사의 오 퍼센트의 현가계수 삼오사 오구오 요 금액이 리스 부채고요. 같은 금액만큼 사용권 자산입니다. 따라서 사용권 자산은 도합 사십오만 사천. 좀 금액이 좀 다르죠? 한편 만약에 리스 개시일에 이용자가 리스 인센티브를 제공자로부터 돈으로 받았어. 그럼 현금 인식하면서 마이너스 사용권 자산입니다. 물음 이 번을 보면 물음 일 번에 추가하여 갑회사는 종료일에, 즉 오 년 뒤에 리스 자산을 오만 원의 행사가격으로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갖는데요. 매수 선택권 행사할 가능성은 상당히 확실하대요. 그러면 오 년 후 오만 원도 최초 리스 부채 측정 금액에 들어가야죠. 그래서 리스료를 후지급, 선지급 나눠서 보았을 때 해답 일 번 사삼이 구사팔에 오만에 오 퍼센트 일 원의 현가계수 오 년 더 말에 들어올 거 아니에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는 전부 다. 그래서 오만의 현재 가치만큼이 추가로 더 리스 부채 최초 인식금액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물음 삼 번인데요. 물음 일 번에 추가하여 당초 리스 계약에 리스 종료 시 이 년의 기간을 연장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고요. 갑은 연장 선택권을 행사할 것이 상당히 확실하대요. 그럼 오 년이 아니라 플러스 이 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칠 년으로 보고 처음 리스 부채 측정을 해야 되겠죠.
단 연장기간 동안의 리스료는 변동이 안 된다고 했는데요. 해답을 보면은 자, 오 년도 십이월 말 연장 선택권 행사할 것이 상당히 확실하니 처음부터 칠 년으로 보자. 그래서 리스 부채 후지급의 경우에는 십만 원의 기간 칠, 오 퍼센트 연금효과 계수, 그래서 오십칠만 팔천육백삼십칠 원이고요. 연초 지급은 여섯 번 지급이죠. 첫 번째 지급한 거는 대변의 현금, 차변의 사용권 자산 이렇게 인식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간 육, 오 퍼센트의 연금효과 계수 오십만 칠천오백육십구 원. 사 번을 보면 물음 일 번에 추가하여 당초 리스 계약에 다음과 같은 종료 선택권이 포함되어 있고요. 갑이 종료 선택권을 행사할 것이 상당히 확실하대요. 사 년도 말에 끝낼 거야. 근데 미리 끝내는 거기 때문에 위약금 팔만 원을 지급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종료 선택권 행사가 확실하기 때문에 거의 확실하죠. 리스 기간 사 년으로 잡고요. 사 년도 말에 위약금 지급할 팔만 원도 처음부터 리스료에 포함을 시킵니다. 그래서 연도 말 지급의 경우에는 십만 원씩 매년 네 번 지급하죠. 거기에 사 년 후에 팔만 원 지급할 일 원의 현가 계수까지 포함을 시켜서 사십이만 사백십일 원. 만약에 연초 지급이라면 지금 연초 지급한 일 회 리스료 빼고 세 번의 리스료 십만 원의 기간 삼, 연금현가 계수 팔만 사 년도 말에 인식하죠. 그래서 일 원의 현가 계수에서 삼삼팔일사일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예제 삼 번입니다. 조금 응용을 해보자고요. 갑회사는 일 년 초에 다음과 같은 조건으로 리스 계약을 체결을 하고요. 지자체로부터 토지를 리스했대요. 일 년도 초부터 오 년도 말까지 오 년간입니다. 고정리스료 연 십만 원을 매년 일월 일일 조심해야죠. 선지급입니다. 선이냐 후가 후냐가 아주 중요한 거죠. 할인율은 내재이자율을 잘 모르겠대요. 그러면 갑회사의 증분차입 이자율 육 퍼센트로 할인할 거고요. 그리고 리스 기간이 종료한 후, 즉 오 년 후에 원상회복 의무가 있다네. 따라서 원상회복 의무를 이행할 때 들어갈 지출을 지금 시점으로 디스카운트해서 복구충당 부채를 인식을 하고 그거만큼 사용권 자산에다가 최초 인식금액 집어넣어야 되겠죠? 추가 정보를 보자고요. 리스 개시일에 제공자로부터 사만의 인센티브를 받았대요. 선수금으로 인식할 때 차변의 현금, 대변의 선수금. 그런데 그 대변의 선수금은 궁극적으로 마이너스 사용권 자산입니다. 리스 개시일에 회사가 부담한 리스 개설 직접 원가 만 원을 현금 지급했대요. 이것도 리스 부채와 상관없이 사용권 자산에 집어넣는 겁니다. 복구 충당 부채 계산할 수 있는 자료를 줬네요. 오 년 후에 오만이 나갈 것 같은데 현재 가치 계산할 땐 오 퍼센트로 할인해라 이거고요. 주의할 거는 요 네 번째 건데 갑회사는 토지 이용을 위한 성일계 관련 원가 이만 원을 현금 지급했다. 이거는 별도로 뭐 천십육 호 유형자산 등의 리스 개량 자산 별도의 기준서를 적용하라는 거고 천백십육 호 적용 대상은 아닙니다. 천백십육 호 적용 대상이 아니라는 뜻은 리스 부채나 사용권 자산에 집어넣지 말라는 뜻이에요.
물음을 보면 리스 개시일에 갑이 인식할 사용권 자산 최초 측정 금액을 계산하래요. 그러면 일단 리스 부채 최초 측정 금액부터 계산해야죠. 거기에 뭔가 추가로 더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십만 원씩 선지급입니다. 그래서 기간 사, 모두 리스 기간은 오 년이지만 리스료를 처음부터 둘, 셋, 넷, 다섯 번 요거는 빼야 되잖아요. 요거는 대변의 현금, 차변의 사용권 자산 분식, 저 분개를 할 거고요. 요 네 개만 리스 부채 최초 측정 금액 삼사육 오일일입니다. 그럼 사용권 자산 최초 측정 금액은 얼마가 되냐? 요 삼사육 오일일부터 시작을 하죠. 리스 개시일에 지급한 요 일 회 리스료 요거 집어넣어야 되고요. 인센티브 받은 게 있다며요. 마이너스 사만. 리스 개설 직접원가 만 원이 있었습니다. 복구 충당부채 오만 원의 현재 가치. 그래서 사오오육팔팔. 금액이 다르죠? 한편 주의할 것은 토지 이용을 위한 설계 원가 이만 원은 별도의 리스 개량 자산 등으로 회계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리스 개시일 전의 회계 처리는 먼저 인센티브 받았다며요. 현금, 선수금, 그 다음에 리스 개시일에 네 번 나갈 리스료의 현재 가치 리스 부채, 사용권 자산, 일 회 리스료는 현금 나가면서 사용권 자산, 한편 요 인센티브 받은 거 죽이면서 사용권 자산 감소시키고요. 리스 개설 직접 원가만큼 현금 나가면서 사용권 자산, 복구 충당부채 인식하면서 사용권 자산, 그러나 토지의 설계와 관련된 지출은 별도의 자산으로 인식을 합니다. 이거를 다 묶으면 다음과 같은 분개가 가능하죠. 리스 요소, 비리스 요소의 분리통합, 예제 사 번을 보는데요. 지난 시간 예 이 번에서도 리스 요소와 비리스 요소의 분리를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문제도 하나 풀었었죠. 전체 리스료를 리스 요소, 비리스 요소로 분리만 하고 끝났죠. 이번에는 리스 요소로 분리, 비리스 요소로 분리한 다음에 이 리스 요소로 분리된 금액의 현재 가치로 최초 리스 부채를 측정하고요. 사용권 자산도 측정하고 뭐 여기까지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갑회사는 특수 건설 장비를 운전할 수 있는 기술자를 포함하여 특수 건설 장비를 삼 년 동안 리스를 했대요. 계약에 따르면 제공자가 특수 건설 장비의 유지 보수를 담당하고요. 관리 업무에 해당되는 보험도 가입을 한대요. 연간 리스료는 삼만인데 매년 말 지급. 여기에는 유지 보수에 대한 대가 이천오백, 보험료 삼백이 포함된대. 따라서 전체 연간 리스료에는 이 유지 보수라는 게 비리스 요소 아니에요. 보험은 관리 업무는 따로 구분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갑회사는 유사한 특수장비 유지보수 용역과 보험을 제삼자로부터 제공을 받는다면 각각 이천과 삼백이래요. 또한 운전기술자를 제외한 특수건설장비 리스 계약을 제삼자와 계약을 한다면 이만 육천에 체결할 수 있을 걸로 보고요. 운전기술자를 고용하는데 추정되는 비용은 사천으로 본 겁니다. 물음 일 번 리스 요소, 비리스 요소를 분리해서 식별할 경우에 리스 계약에서 이 두 가지를 구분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특수건설장비 리스가 리스 요소고요. 유지보수, 운전기술자 용역, 요게 비리스 요소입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보험은 재화나 용역을 이전하지 않기 때문에 관리 업무에 속하고요. 별도의 구성 요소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연간 리스료 삼만 원을 리스 요소와 비리스 요소로 배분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삼만을 어떻게 배분하는가? 먼저 리스 요소로는 건설장비 리스고요. 비리스 요소는 유지보수 용역과 기술자 고용인데 각각 개별 가격, 관측 가능한 개별 가격이 리스 요소는 이만 육천 원이라고 했어요. 한편 운전기술자는 사천이라고 했고요. 유지보수에 대한 대가는 이천. 요 금액이 개별 공정가치입니다. 배분할. 그래서 이만 육천, 유지보수 용역 이천, 운전기술자 고용 사천, 도합 삼만 이천인데요. 요 리스료 삼만을 이십육 대 이 대 사의 비율로 배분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 두 가지는 한꺼번에 집어넣으면 되니까 그냥 합쳐서 이십육 대 육으로 배분을 했습니다. 그럼 이사삼칠오, 오육이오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주목할 건 이만 사천삼백칠십오입니다. 이게 현재 가치로 계산해서 리스 부채를 인식할 금액이고요. 운전 기술자 고용이라든지 유지보수 용역 오천육백이십오는 실제 삼만 원 지급할 때 이 오천육백이십오만큼은 별도의 비용으로 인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물음 삼 번을 보면 리스 제공자의 내재이자율이 오 퍼센트래요. 이번에는 제공자 내재이자를 알 수 있었네요. 그럼 갑은 어떻게 개시일 날 리스 부채를 계산하겠는가? 앞에서 설명을 했던 요 이사삼칠오 이 금액의 현재 가치를 계산을 하는 거죠. 기간 삼, 오 퍼센트의 연금현가 계수 하면은 육육삼칠구 이렇게 계산이 되겠습니다. 사 번 물음 삼 번에서 리스 요소와 비리스 요소를 만약에 분리하지 않는다면 분리하지 않아도 될 거 아니에요. 실무적 간편법을 적용을 할 경우에 전체 삼만 원에 오 퍼센트 현가계수를 곱하니까 리스 부채 최초 인식금액은 팔만 천육백구십팔 원.
자기가 점유하고 있는 물건을 넘겨주는 게 무슨 의무가 되겠습니까? 경제적 효익이 기업으로부터 빠져나가는 건 아니잖아요. 경제적 효익이 이전되지 않기 때문에 반환해야 되는 의무는 부채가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 가볍게 문제 몇 가지만 풀어봤고요. 다음 토픽이 후속 측정인데요. 다음 시간에 몰아서 이제 리스 부채의 후속 측정, 사용권 자산의 후속 측정을 설명하겠습니다. 끝내겠습니다.